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. 화를 내지 않으려면 화는 참는다고 없어지지 않아요. 화가 왜 나는지 원리를 알고 나면 화낼 일이 없어집니다. 화가 난다는 것은 상대가 내게 안좋은 소리를 했을 때 화가 나겠죠? 그 안좋은 소리는 왜 듣게 되는 걸까요? 내가 살면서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뭔가 옳지 않게 살았던 거예요. 그 상대에게만 잘못한 게 아니라 다른 것에서도 조금 조금씩 쌓여 어느 정도 쌓였을 때 화낼 역할을 할 상대로 하여금 나를 깨닫게 해주는 상황입니다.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인가? 하는 상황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알아채지 못하고 안좋은 소리를 한다고 상대에게 계속 화를 내면 더 크게 화낼 일이 생겨납니다. 세상에 원인 없이 일어나는 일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잘 분석해 내게 약으로 쓴다면 내게 힘이 될 거예요. 나를 깨닫게 해주러 온 상대를 고맙게 생각하고 나의 생각과 행동을 바르게 교정해야겠죠. 데일리 운님스타일 공유합니다.